잠깐 쉬는 타임에 노래 하나 해봐. 예. 둘, 셋, 넷. 비 내리는 호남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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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Oh yeah, oh yeah, oh yeah, oh yeah. 섹스 어필, 아 섹스 어필, yeah, oh yeah. 바로 이거야. 좋았어.
It's late man, 관세음보살 It's late man. 안녕하세요, 뽀르댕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, 오늘의 투어는 바이크 유튜버 탑이죠. 모토잡스와 시빠따와 오케이 엠로그입니다. 마지막 우리 뽀르댕 저와 함께 우리 총 4명에서 친목 투어를 가기로 했습니다. 좀 이상하죠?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투어를 한다는 게, 구독자 차이도 많이 나는 영상 기록자들끼리 이렇게 투어를 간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. 어색하고. 그런데 얼마 전 모토잡스님이 차 한잔 마시자 그래서 만나서 얼굴 보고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영상 찍는 거에 대해서 우리 바이크 유튜버들 조금 더 즐겁고 재밌는 영상을 어떻게 찍을 수는 없을까 하고 다 같이 이렇게 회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전혀 다른 컨셉들의 현재 활동하고 있는 우리 채널들이 콜라보로 컨텐츠를 하기로 했습니다. 물론 현재까지는 제가 영상을 아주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를 올렸었는데, 너무 자연스러운 것보다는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컨셉을 정해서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그 영상을 재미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계획은 이렇게 있는데, 아 너무 찬란하다 샹. 계획은 있으나 이게 실질적으로 정말 즐겁고 재밌게 나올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. 여튼간에 아주 아주 재밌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총 정리하자면 바이크 타는 영상 기록자들, 유튜버들 채널 4명, 4명에서 왜 자꾸 채널 4명이라 그래? 그냥 하여튼 뭐 4명에서 다양한 콜라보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오늘부터 찍는 건 아니에요. 오늘은 서로 간의 캐릭터도 알 겸 그냥 즐거운 투어를 갔다 와볼게요. <laughs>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모두가 아시겠지만 투어의 시작은 어디죠? 양평 만남의 광장. 이번 역은 양만장역입니다. 내리신 문은 오른쪽입니다. Let's go! 모자비 어딨나? 모자비? 모자비 저기 있네. 모자비, 모자비, 모자비. 뭐야, 아니 다 이거 다 달고 있네 카메라. 씨. <laughs> 어? 뭐지? 이 광경은 지금 양만장 고수구만.
아!
빨리 와.
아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
가자, 가자.
아이고, 다 했다.
가자, 가자. 피카. 피카, 피카.
피카 피카. 다 했어, 다 했어. 이제 올라타. 올라탄다, 올라타.
나 여기야.
시동 건다, 시동 걸어. 다 했다, 다 했다.
가자, 가자.
러브 엠 러. 오케이. 오케이. 오호. 우후. 오케이. 오케이 해줘 빨리. 어?
예.
빨리 해줘. 오케이 해줘, 해줘, 해줘. 오케이 해줘.
와.
오케이. 오케이, 할리데이 반갑습니다. 어이, 또 할리데이에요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할배대예.
할배데이.
할배대예.
오, yes. 잡스 잡스.
서핑, 서핑. 아, 허리 지날 것 같아.
두 개 다 나와? 냄새 맡아보면 역시 전문가. 야, 야, 끄떡끄떡. 오케이. <laughs>
방금 나왔어. 와, 잘 자자. 와, 대박이야.
개치기 댄스, 개치기 댄스, 개치기 댄스, 개치기.
<laughs>
<laughs> 안 걸릴 때도 있어? 왜? 왜 그러지?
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, 이게. 그, 스타트 크랭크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얘가 점화를 다른 데 해버려. 그래서 막, 서로 막 이상하게 터지면 안 걸려.
고장난 건 아니지? 원래 그런 거야?
고장난 거지, 고장난 거.
<laughs>
무조건 따라야 돼, 좀 있으면.
Tandem 주행. 아유, 엉덩이 섹시한데.
안 들려, 울려, 울려.
따라오세요. 저도 한 7년 전에 와봤지만 따라오세요.
식사는 어디서 하나요?
식사는 여기 양이 있기 때문에 그 앞에서 양꼬치 팔거든요.
예.
양꼬치 드셔야 돼요.
와, 맛집인가 보네요.
네, <laughs> 맛집이에요.
가이드님 몇 년 차세요?
저 이제 3일 됐습니다. 네. 아이 귀여워. 안녕. 안녕하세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뭔데? 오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케이. 무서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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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카드 여기서 만드세요? 와, 대단하시다. 야, 이 좋은 데서 근무하시네요. 야, 에?
같이 하실래요?
직원은 안 구하십니까?
네.
제가 오늘 한 3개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기서.
아, 안 돼, 안 돼.
서로 찍어, 씨. 너네 다 찍을 거야, 씨. 서로 퍼져, 씨. 퍼져. 움직이지 마, 씨. 움직이지 마. 찍는다. 카메라 찍는다. 아무도 움직이지 마. 아무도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, 모자비. 움직이지 마. 그 형은 여기 잠깐 여기 기다려, 여기서.
너무 더워.
우리 다 입장권 있으니까 형아 여기 좀 기다리고 있어. 가자. 기다려. 거기 있어. 에? 요즘 양꼬치 안 팔아봐. 하기사 조금 그랬어. 양을 저기서 키우는데 양꼬치 바로 밑에서 팔면은 좀 그랬었어.
그래, 여기는 없을 것 같은데?
아, 옛날에 팔았다니까 진짜로. 옛날에? 내 와이프랑 왔었거든, 연애할 때. 여기서 양 보고 내려왔는데 바로 양꼬치 팔더라고.
아, 꽃이 아니야?
아, 양꼬치였어. 자, 저희 이제 양떼 목장 올라갔다가 배가 너무 고파서 이제 급하게 내려왔습니다. 저 올라갈 때 헬멧을 놓고 갔었는데, 아, 역시 대한민국입니다. 헬멧 그대로 있어요. 누가 가져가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. 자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